금융감독원 자소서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문항이 되게 많습니다.
아, 몇 개나 있나요?
최대 12개 문항이고요.
어.
큰 분류로 5개의 문항을 갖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제가 한 수년간 이 직업방송에서 다양한 기업들의 자기소개서 항목을 점검을 했지만 최다 문항입니다.
네. 어.
아주 CG가 풍년인 오늘 방송 <laughs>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CG가 풍년, 아유, 이 풍년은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 금감원의 자기소개서 먼저 첫 번째
네. 네네.
음.
주제와 관련된 항목들 살펴보죠. 지원 동기를 묻는 주제에 총 4가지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 1번 지원 동기 작성법부터 알아볼까요?
네, 일단은 크게 5개의 분류의 문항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린 다음에 황 아나운서님 말씀대로 하나씩 문항을 접근해 보도록
네. 네.
아, 네.
하겠습니다. 일단은 크게 5가지 주제를 담고 있다고, 예, 화면 우리 첫 번째 CG 나왔네요. 네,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네.
지원 동기를 묻고 있는 1번, 그 지원자의 어떤 개인에 대한 사항을 묻는 주제 2번, 그리고 본인의 어려움을 확인하고 극복했던 노력의 경험이 3번 주제, 스스로 변화와 혁신을 주도했던 경험을 묻는 게 4번 주제, 그리고 본인의 직무 역량 향상을 위해 노력한 점까지 해서 5개의 주제를 담고 있고, 그중에서 중요한 문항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주제 1과 주제 5가 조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면접 전형 등에서 충분히 응용 가공할 수 있는 요소의 내용들이 곳곳 담겨 있는 그런 주제들이기 때문에 각각의 주제를 품고 있고 세부 항목들을 우리가 만나본다면 좀 더 정확하게 접근이 이루어지겠죠.
음. 네, 그럼 첫 번째 주제에 관련한 항목들 살펴보죠.
음.
네, 1번 문항을 준비된 화면으로 같이 보시면서 <laughs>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라. 네, 나왔네요. 예, 1번 문항, 금융감독원에 지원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2번, 금융감독원 임직원에게 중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3번, 관련된 금융감독원 관련한 주요 금융 이슈는 무엇입니까? 4번, 전문가로서 향후 어떠한 활동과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등을 각각 600에서 800바이트의 글자 수로 묻고 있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2바이트가 한 글자 정도로 추산을 해본다면 300자대 수준에서 글이 일단 작성이 각각의 문항마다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겠고요. 일단 1번 문항인 금융감독원에 지원한 동기부터 우리가 만나봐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금융공공기관이 많은데 왜 하필 금융감독원에 지원을 하려고 하십니까?
음.
음.
단순히 내가 좋아가지고 제가 좋았어요 라는 이유만으로 지원을 했다고 하면 전국의 수천 명의 지원자들이 다 동일한 논리를 펼칠 거기 때문에 설득되기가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왜 금융감독원에 채용되어져야 되는지의 이유로 접근을 해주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본인께서 생각하시는 금융감독원의 특징, 사업 등을 정확하게 파악할 줄 아는 건 무엇보다 중요할 겁니다. 어떠한 구성으로 글을 접근하면 좋을지도 준비된 화면으로 볼 텐데요. 일단 크게 한 4가지 정도의 스텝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금융감독원의 어떤 설립 목적, 어저께 안정영 선생님과 했던 방송 내용 등을 참고해 본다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쉬우시겠죠.
음.
혹은 금융감독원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역할이나 기관이 갖고 있는 성격에 대해서 한두 문장의 역할을 정의를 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에 대한 걸 세부적인 현황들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겠죠.
검사와 조사 목적의 기관의 특성상 이러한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한 뒤 관련된 현황을 이어서 적어주는 겁니다. 참 쉽죠? 이어서 본다면 이러한 모습 통해서 내가 다니고 싶은 기관의 모습에 적합하다라는 내가 이 기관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혹은 그 기관이 이러한 생각을 가진 지원자를 선택해야만 한다는 당위성을 그 다음 스텝 3로서 문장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께서 갖고 계신 해당 실무에서 혹은 구성원이 갖춰야 될 자질과 강점들을 보유했기 때문에 역할을 다할 수 있다는 측면으로 확신을 갖고 지원을 하게 되었다 정도의 구성으로 이야기가 나와준다면 되겠죠.
네, 지금 이렇게 1번 항목에서 지원 동기 작성법 이렇게 스텝별로 알려주셨는데 2번 항목이 임직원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나 좀 인재상이랑 엮어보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인 금융감독원의 인재상이나 핵심 가치적인 요소들, 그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내가 금융감독원의 구성원으로서 이러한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점을 어필해주는 구성과 내용으로 이야기를 꾸려가면 좋을 텐데요. 준비된 화면이 또 나왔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금융감독원에 지원하신 그 부문, 분야, 혹은 꼭 그 직무나 분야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금감원 구성원이 갖춰야 될 역할은 이러이러한 요소다라고 첫 문장을 적어주시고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가치관 혹은 attitude, 태도는 자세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어서 두 문장을 초반에 딱 기준을 잡으면서 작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구체적인 과거의 활동 내용들을 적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 내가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추었다라는 쪽으로 이야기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기업이나 마찬가지로 뭐 기업이 열정, 책임감 뭐 이렇게 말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대부분 내가 열정, 책임감 이렇게 기관과 회사의 모습의 그런 가치와 나라는 사람의 이러한 태도를 그대로 1대1로 매칭하시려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우리 구직자분들 중에 특징이 본인 경험이 기억이 안 나는 게 좀 문제거든요.
네.
막상 적으려고 하면 기억이 안 나고 그죠? 근데 또 편하게 대화하시거나 이게 뭐 약주하실 때는 또 기억이 나고 뭐 이런 상황들을 돌이켜봤을 땐 꼭 내가 책임감이나 열정이란 그 키워드 하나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요.
맞아요.
결국 금융감독원이라는 그 중요한 기관의 구성원으로서 자기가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했을 때 결국 그 안에서 구성원으로서의 책임감으로도 구성원으로서의 열정도 연결될 수 있으니 자신의 경험을 좀 더 세부적으로 입체적으로 정리하시는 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네, 뭐 약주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세부적으로 좀 깊이 알아봐야 되겠네요. 다음 3번 항목에서는 금융감독원의 당면 이슈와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어떤 이슈가 있는지부터 확인해봐야 되겠죠?
네, 그 전에 일단 저희 방송이나 콘텐츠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오늘 빨리 달리는 느낌이냐 싶겠지만 아직 문항이 10개나 남았습니다.
네.
<laughs> 10개를 제 시간 안에 하다 보는 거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황 아나운서님 말씀대로 지금 주요 이런 금융감독원의 당면 이슈들에 대한 다양한 사태들을 우리가 따져보아야 됩니다. 검사조사 평가와 관련한 주요 기능에 특화되어서 금융권과 관련된 폭넓은 다양한 이슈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머지런이라고 별칭될 만큼 머지포인트 사태가 최근에 많은 이슈가 있었겠죠. 그리고 시중은행 몇 곳에서 현재 도입 중인 어떤 robotic process 자동화, RPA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조사검사 업무를 금감원도 하반기에 이제 로봇의 기능을 하는 어떤 소프트웨어나 로봇이 직접 조사 업무의 일부분을 관여하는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기사 내용들을 참고해서 접근하셔도 좋아 보이고요. 뭐 불법 대부업을 AI를 통해서 인터넷 불법 금융감독을 감시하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든지 MZ세대를 노리는 어떤 다양한 금융 사기들 혹은 K-스탑 운동이라고 해서 한때 또 이슈가 있었던 이런 상황들도 잘 우리가 챙겨보시면서 이 중에 하나 정도 이슈를 좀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러한 이슈를 어떻게 구성지어서 작성하면 좋을지도 준비된 화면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선 당연히 해당 이슈에 대한 언급과 현황 등을 적게는 두 문장, 많게는 세 문장 정도 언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슈를 통해 지원자인 여러분께서 우리는 이 현상을 통해 이러한 포인트를 잘 챙겨야 봐야 한다, 이슈에 주목해야 된다 정도의 말을 그 다음 문장에 적어주시고요. 이러한 이슈에 걸맞게 어떻게 대처가 이루어져야 된다. 제도적 측면이든 아니면 그 담당하는 실무자로서의 역할이든, 즉 미시적이든 거시적이든 꼭 이러한 방안으로 대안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쪽으로 이야기가 후반부에 후술이 된 다음에 이에 따라 이러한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다, 혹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전망이 있을 것이다까지 본인의 견해를 담아서 마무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본인의 생각이요?
견해. 네네.
예,
견해를 묻는 것이라고 보는 게 좋겠죠. 따라서 본인이 그냥 단순히 전망을 하는 것은 곤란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될 것임 하고 끝낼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금융감독원 차원에선 이렇게, 혹은 구성원으로서 이런 이슈에 예의주시해야 될 것이다 정도로 후술하면서 마무리를 하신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금 쌤이 언급해 주신 이슈들과 더불어서 저희가 어제부터 계속 얘기가 나오는 머지 포인트에 대해서는 조금 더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주제의 마지막 항목이에요. 금융감독원의 어느 분야에서 어떤 전문가로 활동하고 싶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제가 느껴지기에는 입사 후 포부 정도로 들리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방송이 완전히 물을 흐름을 타셨습니다. 정확하게 입사 후 포부 문항임을 확인을 하셨고요. 이 전문가라는 말에 대한 그 포인트에 맞게 본인의 작성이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지원자 본인께서 생각하시는 전문가에 대한 정의를 스스로 먼저 한번 내려보시고요. 이러한 전문가 혹은 전문성에 걸맞게 지원하시려는 그 지원 분야에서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겠다, 혹은 어떠한 업무를 잘 담당하는 데 목적을 두겠다라는 문구의 표현을 그 다음 문장으로 이어서 작성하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거기에 필요로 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이 있겠죠.
지식적 측면일 수도 있고 역량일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노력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형태의 내용들을 입사 전후로 혹은 입사 후에도 지속 가능하게 준비할 것이라는 점을 어필해 주시면서 글이 기재되면 좋겠고요. 이를 좀 세부적인 계획과 내용들까지 같이 이어서 적어주신다면 해당 사항에 대한 부분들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문성이라는 것이 뭐 엄청 대단한 스펙이라든지 막 엄청 휘황찬란한 단어들로만 표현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정성적이고 뻔한 소통 능력이나 협업 등이 이 전문성의 조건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요소니까요. 좀 단면으로만 보지 마시고 좀 다각도로 판단을 해보시는 나만의 전문성을 구축해 본다는 것이 좋겠죠. 단순히 말을 잘한다고 소통 능력이 뛰어난 건 아니잖아요. 뭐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겠습니다. 뭐 이러면 소통성의 전문성이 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따라서 좀 본인께서 생각하시는 전문성을 좀 정확하게 해당 실무에서 요구하고 있는 차라리 고차원적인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케이스를 이해하기 위한 노력들을 실무적으로 다져오겠다라는 방향으로 좀 계획을 세워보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계획이 없이 다짐만 하면 그거는 그냥 공연불에 불과한 것입니다.
음.
충분한 계획사항들까지 단기, 중장기로 나누어 본다거나 아니면 입사를 하면서 이러한 업무만큼은 내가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고 싶다, 혹은 이러한 전문성을 다지고 싶다라는 말과 함께 세부적인 업무 내용에 필요로 하는 요구 지식과 뭐 직무 기술서 사항에 나와 있는 요건들도 잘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걸 이제 300, 400자에 적절하게 분배해가지고 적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게 막상 또 글자 수가 이게 또 적다면 적겠지만 또 한 예닐곱 자 적는 게 또 예닐곱 문장을 적는다는 게 마냥 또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음.
문장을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잘 읽히게 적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불필요한 거 뭐 중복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맞습니다. 네.
네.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소서 항목 5번과 6번이 포함되어 있는데 제가 주제 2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기술해 주십시오. 역시 600에서 800바이트인데 그럼 이것도 역시 300, 400자겠네요. 5번 본인의 성장 과정 및 인생관에 대해서 기술해 주십시오. 6번 현재 인생관을 형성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인생관을 현재 생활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인생관 그리고 형성 배경 등을 묻는 질문인데 작성법 소개해 주시죠.
예, 뭐 작성법이라고 하기가 무한할 만큼 사실 인생관이라는 걸 어떤 작성 방법으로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쵸.
네.
각자가 갖고 있는 좌우명이나 내용들이 있을 테니까요. 지금 이 스튜디오에 있는 아나운서님들이나 우리 스텝 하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저도 그렇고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인생관과 좌우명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 인생관과 좌우명은 사회활동을 시작하다 보면 대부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이런 문항을 마주하면 다른 문항 쓰는 것보다 좀 더 괴로우실 수는 있거든요. 성실하자, 착하게 살자, 뭐 이런 기본적인 요건들을 부모님이나 교수님, 뭐 은사님들을 통해 배웠겠죠.
근데 문제는 그러한 요건들의 배경에 너무 이렇게 좀 집착을 하시는 경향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좀 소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어떤 분한테 영향받은 걸로 쓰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지? 주요 대기업들도 그렇고 이런 공공기관들도 그렇고 우리가 구성원으로서 생각을 했을 때 자신의 이 신념이라든지 자기 주관성을 명확하게 드러낼 줄 아는 건 요즘 취업에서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좌우명이 없어도 되는 세상이라고 혹자들은 말하지만 이런 문항에 답을 못하고 있는 본인을 생각한다면 좀 자기 주관이나 좌우명을 이번 기회에 장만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막 각설하고요. 어쨌든 전체적인 이야기의 구성을 보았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요소 중에 내가 성장 과정과 인생관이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았던 것도 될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을 통해 누적적으로 다져져 온 걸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한테 영향을 받았던 이야기로 함께 후술되는 게 5번이고 이에 대한 내용을 좀 자세히 풀어가는 게 6번이라고 연계를 지어서 본다면 5번 문항은 일단 그동안의 삶에서 나는 이러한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고 그것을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았거나 본인이 생활하면서 어떻게 그러한 형성이 되어가졌다라는 점을 한 문장으로 한 줄 반 정도로 후술해서 먼저 적어주시는 게 첫째로 중요하고요. 그러한 것들을 좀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책임감이라는 나의 어떤 인생관이나 좌우명을 정하셨다면 그러한 책임감이 그동안의 어떠한 활동이나 어떠한 타이틀들 가운데 혹은 특정한 인물과 함께했던 활동이나 어떤 기간들 가운데 어떻게 다져져 왔는지까지 이야기가 나와줘야겠죠. 그러한 모습을 통해 나는 이러한 면을 다시금 다지게 되었다라고 첫 문장에 강조했던 걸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듯 마지막 문장으로 재편해 주시는 게 일단 5번 문항에서 필요해 보이고요. 이에 연결지어서 6번 문항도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5번과 6번 한 몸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이 6번 문항의 경우는 바로 그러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 자세히 묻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기업에서 성장 과정을 700자 이상 묻는 문항과 사실상 같은 플로우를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다른 기업에도 이런 구성을 적용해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고요. 특정한 경험을 통해 드러났던 게 이런 게 있다라고 선언적으로 한마디를 먼저 적어주신 후에 관련된 내용의 경험들을 후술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리더였던 특정한 활동, 내가 대학교를 홍보 대사로서 활동했던 그런 경험, 인턴으로서 어떤 근무를 하면서 일을 대하는 관점을 통해 느꼈던 경험, 봉사활동을 통해 남을 배려하고 아끼는 경험, 이렇게 다양한 경험과 경험들 속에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맡았고 결과가 어땠다까지 이야기가 나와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러한 것을 끝으로 이 금융감독원의 구성원으로서 혹은 금융감독원의 지원 분야에서도 이러한 상황과 내용들, 내가 생각했던 방향들을 업무상으로 혹은 구성원으로서 어떻게 실천해 나가겠다까지 문장이 이어진다면 5번과 6번 문항 이 큰 줄기의 이야기를 잘 쪼개어서 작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7번과 8번이 함께 묶여있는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제가 본인의 닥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을 기술해 주십시오 이고요.
7번이 본인에게 닥친 어려움은 무엇이었으며 그 원인을 파악하고 난관을 해결하기 위해 취했던 행동은 무엇인지 기술해 주십시오. 8번이 그 노력을 통해 문제는 해결되었습니까? 결과의 이유와 개인적으로 습득한 교훈 등에 대해 기술해 주십시오. 어려움이 무엇이었고 극복을 어떻게 했냐라는 질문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주제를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 어려움과 문제 해결은 세트로 연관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어려움의 종류는 다 다르기 마련이겠죠. 이를테면 카메라에 처음 나선 사람에게 있어서의 어려움은 긴장됨의 연속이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 어려움은 정말 개인적인 병 질환이라든지 우환 때문에 오는 어려움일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어려움의 기준이 다 다른데 직장에서 더군다나 취업을 하는 이런 채용 전형에서 어려움을 묻는다는 건 당연히 개인적인 차원의 어려움도 있겠지만 일을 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못했을 때의 어려움, 목표에 도달을 못했을 때의 어려움, 이런 어떤 좀 단체 활동 속에서의 자신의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자 함도 물론 있을 겁니다. 저와 같은 직업을 가진 분들이 이러한 문항을 아예 꼭 그렇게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고 그냥 개인적인 어려움을 써도 된다라고 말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쓰시려면 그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판단했던 금융감독원이 굳이 이 7번과 8번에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말까지 한다는 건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의 어떤 뭐 체력이라든지 건강상의 어려움을 극복했던 문제 해결보단 일이나 과제 수행 시의 어려움을 극복했던 문제 해결로 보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요소에 맞게 준비된 화면으로 어떠한 구성과 내용으로 작성하면 좋을지 만나보시죠. 일단은 문제에 있어서의 어려움, 그 어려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첫 마디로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러한 부분에 대한 원인 파악과 노력을 제대로 해나간다면 좋은 결과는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혹은 실패 경험을 여기에 쓰고 싶으시다면 결국 실패가 있더라도 이 경험을 통해 어려움을 통해 얻는 것 또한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식의 이야기를 맨 처음 문장에 적어주시고요. 그 이후에 나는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과 내용들이 이러이러했다라는 점을 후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역할이 드러나야 됩니다. 단순히 그냥 내가 어떤 활동할 때 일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 함께했던 조직 전체에 대한 어려움이라고 말하기보단 내가 그때 어떤 역할을 맡았고 나와 함께했던 조직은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주시는 게 좋고요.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라는 말이 꼭 들어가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선 힝 어려워 나 어떻게 하고 냅두기보단 아 이게 뭐가 원인이지? 아 이걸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 라고 좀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뭐 이걸 이렇게까지 써야 됩니까? 네, 그렇게까지 쓰라고 묻는 문항이니까 잘 따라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극복을 하기 위한 세부 행동과 노력까지만 적어주고 그 다음 문항인 8번 문항으로 바톤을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문항 역시 어떻게 작성을 하면 좋을까요?
이어서 내용을 살펴보자면 기본적으로 앞선 어려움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되었다라는 7번 문항의 마지막 한두 문장의 내용들을 좀 더 부연 설명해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해주시고요. 그에 따라 진행됐던 행동의 결과들을 어떻게 후술하면 좋을지가 이어지면 되겠죠. 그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다까지 스텝 2의 내용만큼이나 마지막 문장으로 나와주면 좋고요. 이렇게 어려움을 대처하는 나만의 이런 자세나 인생관이 앞으로 맡은 업무에서도 어떻게 잘 적용될 것이다 정도의 마무리 말로 이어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어렵다고 해서 어려워 어떡하지 보단 아, 이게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원인이 이렇게 파악됨으로 이러한 대안을 적용한다면 어떨까라고 생각하여 행동에 옮기고 결과가 좋았다. 혹은 결과는 실패됐지만 내가 실패의 원인은 아, 내가 이러한 요소까지 조금은 더 생각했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좀 놓치게 되었구나 정도의 말과 함께 마무리가 되는 것도 괜찮아 보이니까요. 본인이 생각했던 어려움을 잘 한번 판단하시는 게 좋고요. 이 어려움을 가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뭔가 내가 둘 사이에 껴서 애매한, 뭐 내가 어떤 역할을 하기가 애매했던, 이거는 어렵다라기보단 대인관계적으로 본인이 좀 주어진 역할에서 역할 수행을 하는 게 좀 주저했던 요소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의 어려움과는 조금 성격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면 처음 시도했던 일인데 목표했던 것에 미치지 못했을 때 이거를 도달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셨던 면으로도 어려울 수도 있고요. 누가 봐도 어렵다고 할 만한 조건이나 상황에서 능히 문제를 잘 해결했던 것도 있을 거고, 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섣불리 예측을 했지만 어이쿠야 하고 의외로 일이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 내가 혹시 놓치고 있었던 건 없었는지 잘 챙겨주시면서 해결을 했던 학부 기간의 다양한 경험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차쌤이 힝 어려워 어떡해를 무미건조한 어투로 말씀하시니까 참 굉장히 느낌이 다르네요.
네네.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주제까지 봤고 이제 네 번째 주제입니다. 9번과 10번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데, 자, 주제 네 번째, 스스로 변화나 혁신을 주도한 경험에 대해서 기술해 주십시오. 역시 600에서 800바이트고요. 9번, 왜 변화나 혁신이 필요했고 본인에게 주어졌던 책임과 역할은 무엇이고 그 역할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이나 활동을 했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십시오. 9번이었고요. 10번은 이런 노력과 행동을 통해서 나타난 결과는 무엇이었고 왜 본인에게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까? 그 결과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습득한 건 무엇입니까? 이게 10번 내용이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시도한 경험을 묻고 있는데 사실 뭐 제가 만약에 여기를 지원한다라고 하면 이게 좀 가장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변화와 혁신 그 단어만 들어도 좀 어려운데 어떤 식으로 좀 선택을 하고 풀어가면 좋을까요?
네, 뭐 말씀처럼 솔직한 말씀이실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 변화와 혁신이라는 건 변화와 혁신을 할 만하니까 변화와 혁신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공공기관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그냥 뭐 주어진 일을 하면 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금융감독원을 필두로 하는 이런 금융공공기관에 다니시는 현직자분들께 붙잡고 한번 질문을 해보십시오.
음.
어디 그렇게 루틴대로 근무들을 하던가요? 생각보다 그렇진 않거든요. 다양한 변화에 대한 ideation이라든지 제안을 하고 개선을 하는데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하는 기관들로 알고 있습니다. 저 지금 말 잘하고 있는 거겠죠? 어쨌든 <laughs> 이러한 요소들과 내용들을 보았을 때 변화와 혁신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자신이 주도적으로 이 아이디어나 개선을 위한 고민과 노력을 이어갔던 경험들을 우리가 떠올려야 됩니다. 문제는 그게 기억이 안 나는 게 문제입니다. 솔직해집시다. 기억이 안 나잖아요, 여러분. 그럼 기억이 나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변화와 혁신이라는 단어를 개인적인 차원으로도 해석해서 적어야만 하는 차선책의 방법도 일부 있습니다. 이를테면 내가 이거를 이대로 했다간 결과가 이렇게 결과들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해서 개인적인 차원으로 어떤 방법의 변화를 주신다라든지 그렇게 했을 땐요, 그 성과가 뚜렷했던 경험이셔야 되니까 참고로 좀 기억해 주시고요. 화면으로 준비를 못했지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단체 활동 속에서 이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 내가 생각했던 변화와 혁신에 대한 기준이 무엇인지 첫 부분에 첫 문장으로 먼저 기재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변화와 혁신은 이런 부분이다 라고 하거나 혹은 안주하지 않고 변화를 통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9번 문항의 첫 문장에 좀 선언적인 멘트를 먼저 좀 남겨주시고요. 거기에 해당될 수 있는 자세한 경험이 언제 언제가 있었다라는 말과 함께 그 당시의 상황과 내용들 혹은 목표가 주어진 상황에서의 변화 혁신이 좋습니다. 목표가 없는데 변화 혁신은 함부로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주어진 조건상에서 어떤 목표가 있다거나 언제까지 꼭 그 목표라는 게 정량적인 목표만이 아닙니다. 한정된 기간 안에 무언가를 완료해야만 했던 상황들도 충분히 될 수도 있고요. 제한된 인원이라든지 어떤 자원들 속에서도 이걸 효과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됐던 상황인데 그거를 달성하기엔 이 방법대로 했다간 분명 좋지 못할 것이다 라고 좀 느끼게 되었던 그런 상황을 인지하면서 그 내용들까지 같이 기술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했기 때문에 나는 변화를 시도하기로 했고 변화의 시도를 나는 어떠어떠한 내용으로 하고자 했다까지가 적혀지는 게 이제 9번 문항에서 적혀야 될 내용입니다. 10번 문항으로 이제 이어진다면 9번과 10번은 세트니까요. 그럼 그러한 내용에 맞게 실제로 행동을 했던 내용과 거기에 따른 결과들을 최대 3문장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느낀 교훈을 한 문장, 그리고 그 교훈을 통해 내가 개인적으로 어떻게 내 삶에 적용을 한다라든지 혹은 그 이후의 활동들이나 그 이후의 학습들에서도 이러한 변화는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이어서 작성이 마무리되면 됩니다. 그래도 글자가 한 7, 80자 남으신다고요? 그러면 이제 금융감독원의 구성원으로서 변화와 혁신의 자세를 주어진 직무 분야에서 어떻게 잘 적용해 나가겠다. 혹은 A 업무, B 업무 등을 추진하면서 변화와 혁신의 자세로 업무를 대하는 나만의 업무 습관으로 이어가겠다라는 다짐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본인의 경험 같은 거에서 이런 교훈 같은 걸 끌어내야 되나요?
네.
반드시? <laughs> 어떤 식으로? 예.
왜냐하면, 그렇죠. 뭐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교훈이 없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그냥 뭐 변화와 혁신하니까 좋았다라고 하는데 기관에서 요구하는 구성원의 자질 면에서 만약에 어떤 이런 문항의 조건들에 걸맞는 에피소드를 스토리텔링 할 땐 단순히 결과만을 보여주고 끝낸다고 한다면 글쎄요, 해당 경험에 대한 어떤 진실성 여부라든지 해당 경험을 통해 어떤 오는 성과가 과연 이 지원자에게 충분히 녹아들고 이해가 됐던 부분인지로 좀 평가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방송을 무사히 마쳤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네.
무사히 마쳤다 하고 그냥 이야기를 끝내는 것과 무사히 마쳤고 문항이 되게 많았지만 안정적인 진행 아래 무사히 마쳤다 라고 하는 건 분명 느낌이 다른 거거든요.
네. 그럼요.
포장을 잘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뭐 포장이라는 단어가 좀 자극적이지만 이 에피소드를 문항의 조건에 맞게 마무리를
일종의, 예. <laughs>
네.
지어주고 자신을 어필하고 나라는 사람을 보고하는 게임이 이 서류 전형에서의 자소서 게임이니까 나를 어필하는 이 글의 성격에 설득문에 맞게 마무리가 이루어지려면 교훈이 담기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금융감독원 자소서 항목을 보면서 생각한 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원하는지 직관적으로 묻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답을 똑바로 잘 해주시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11번과 12번 문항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다섯 번째가요. 본인의 직무 역량 향상을 위해서 노력한 점을 기술하여 주십시오 이고요. 11번에서는 금융감독원 직원이 갖추어야 할 핵심적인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며 동역량과 관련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내용, 기간 등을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12번은 금융감독원 직무에 필요한 역량과 관련된 자신의 장점 및 단점을 기술해 주십시오. 이번 항목도 작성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예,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laughs>
<laughs> 사실상 직무 지원 동기가 11번과 12번에 등장했습니다.
네.
음.
10번까지 쓰시면서 아, 이 회사는 지원 동기를 안 묻나 보다, 다행이다라고 하겠지만 끝판왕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
일단 11번에 나오는 핵심적인 역량은요, 직무 기술 사항이라든지 금융감독원의 지원 분야에 해당될 수 있는 업무 내용들을 유추하면서 필요한 지식과 강점, 그 역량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관건이겠고요.
음.
12번은 그와 관련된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작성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연관지어서 이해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혹은 11번은 11번대로의 역량을 적고 12번은 12번대로의 역량을 적는 본인의 역량 강조 포인트가 두 가지 이상이신 것이라면 그 내용을 나눠서 작성하셔도 좋겠습니다.
음.
각각의 문단 구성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만나본다면 일단 11번 문항의 경우라고 했을 땐 기본적으로 금융감독원 구성원이 갖춰야 될 핵심 역량은 땡땡땡이다 라고 생각한다 라고 일반화된 문장을 먼저 작성해 주시고요.
음.
그것에 대한 내가 학습이나 내용들을 어떻게 거쳐왔다. 학습을 통해 길러온 지식일 수도 있고 특정한 실무에 가까운 경험이나 업무 수행을 통해서 길러온 역량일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들 속에서의 역할 수행으로 다져져 온 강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항들을 두 번째, 세 번째 스텝의 단위로 작성을 해주신다면 충분히 작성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단 유의할 점은 협업인데요.
협업도 물론 중요한 역량인데 그 협업을 본인이 했던 단체 활동의 리스트를 열거하면서 하다 보니 협업이 되었지 뭐예요 라는 식으로 마무리하면 그거는 협업이 될 수 없습니다. 협업이나 소통을 말할 거라면 한 번 더 자세히 풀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협업이 리더로서의 협업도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좀 솔선수범도 하시고 동기부여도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좀 더 배려하고 나서는 것도 있고요. 리더가 아니었다면 팔로워로서 책임감 있게 작은 범위의 역할이지만 최선을 다했던 것을 어느 정도 선언해주고 거기에 관련된 경험이나 내용이 이어진다면 협업도 이 문항에 들어갈 만한 조건은 될 것입니다. 잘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12번에 대한 건 결국 그 역량에 대한 세부적인 강점과 내용들을 봐야 되는데 결국 어떤 업무를 담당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업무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러한 업무 수행에 있어서 필요한 건 뭐뭐뭐이다. 그리고 뭐뭐뭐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장점으로 나는 이러한 경험, 이러한 학습 혹은 이러한 태도상의 강점이 있다라는 걸 언급해 주시고 반면에 단점은 아직까지는 내가 그러한 강점을 기르기에 이런 요소들이 좀 부족했다. 경험이 부족했거나 학습에 대한 내용이 좀 부족했거나 아니면 관련된 경험이 좀 떨어져 있거나 이런 요소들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실무 경험을 통해 입행 후에 아니 입사 후에 어떻게 이어가겠다 정도의 이야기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말 12개 항목의 작성법까지 다 알아봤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유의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12개다 보니까 겹칠 수가 있잖아요. 겹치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본인이 소통과 협업 말고도 역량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타당성 분석 능력, 예측 능력, 업무를 구조화하는 능력. 내가 역량이라고 할 수 있는 키워드는 다양할 텐데 어쩜 그렇게 내 머리엔 소통과 협업만이 다일까요? 조금만 생각을 넓혀본다면 할 이야기거리가 제법 되신 멋진 인생 사셨습니다. 부디 본인의 역량이나 강점, 경험들 입체적으로 자세하게 풀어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